안녕. 아까 낮에 영상을 다 찍었는데 영상이 오늘은 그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컴퓨터에 연결해 갖고 그 뭐지, 리더기인가? 그게 없어, 생각해보니까. 그럼 그걸 주문해서 오늘 낮에 찍은 영상하고 그리고 여기 시장 갔던 거 뭐 여러 가지 오늘 낮에 일정이 많았거든요. 그거 올리려고 하니까 며칠 걸리겠어요. 그래서 지금 바람 엄청 부는데 여기가 지금 잠깐만요. 여기가 강릉에 있는 연곡 오토 캠핑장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뭐 편집 안 하고 올릴 수 있는 지금 핸드폰으로 올리는데 아까 화장실 갔다 와서 지금 자다 깼어요. 제가 지금 자다 깨갖고 주변이 지금 다 조용해요 지금. 그리고 이제 막 자기 전에 맥주 한잔 하려고 왔고요. 이게 낮에 view가 여기 다 뒤쪽이 전부 다 그 뭐지, 해변이에요. 이거 한 이렇게 길이로 거의 한 7, 800m? 그 정도가 다 해변이거든요. 지금 화면에 담기지가 않으니까 지금 보여드렸어요. 낮에 찍은 거 영상 보시면, 아니 올리면 업로드해서 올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도 한번 봤으면 좋겠고요. 내일 일정은 양양에 갈 겁니다. 양양에 여기는 지금 차박인데 양양에 가서는 뭐지? 그걸 빌렸어요. 그 오토 캠핑은 오늘 하루만 하고 내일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. 그 카라반을 빌려서 카라반에서 묵는 게, 오늘도 카라반을 빌릴 거 잘못했어요. 왜냐면 장비 챙길 게, 그러니까 오토 캠핑을 하니까 장비를 챙길 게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무슨 불, 뭐 덮고 잘 이불, 텐트부터 시작하면서 제가 그 캠핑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여기는 그 평일 낮에 이렇게 오면 바닷가 앞에서 여기 자리를 그 예약제인데 평일에도 그냥 거의 꽉 찬다고 봅니다. 근데 오늘은 사람 별로 없네요. 보니까 주말 같은 날은 거의 이제 자리가 없어서 못 온다고 해요. 그래서 맥주를 하나 딱 까서 먹어야겠다. 그 말을 조용히 하는 게 이 주변에서 지금 다 이렇게 주무시는 시간이라서 소리 다 난리, 바람 불어서 난리가 났어, 난리가 났어. 이렇게 찍어야 돼. 이렇게 바람 불 줄 몰랐네. 차라리 이게 낫구나. 지금 여기 조그만 의자 있죠? 조그만 의자 앉아가서 테이블에 앉아 먹어야겠다. 하필 자다 깨갖고, 자다 안 깼으면, 낮에 영상을 잘 올려야 되는데. 자, 서석. 날씨 추운데 이거 맥주 한 캔 먹고 그냥 또 잠이 안 올 것 같아요. 자기 자야 되는데.
그리고 뭐 이렇게 놀러 가는 것도 다 좋지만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하고 그리고 앞으로 계획을 좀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지금은 사실은 뭐 시간은 뭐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일이랑 제가 하는 일을 뭐 한 이번 달 말 아니면 다음 달 정도에 이제 제가 강아지하고 고양이 사료 뭐 용품 이런 거 좀 팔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팔다 보면은 재고가 남는 게 많아요, 사실. 그 재고 남으면은 예전에는 뭐 이렇게 싸게 팔기도 했고 아니면 뭐 지인들한테 이제 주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작게 뭐 기부라도 할 수 있으면 그 기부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 어떻게 보면 그것도 뭐 어떻게 보면 컨텐츠로 제가 이렇게 잡고 그걸 찍고 기부하고 하면 또 안 좋게 보실 수도 있는데, 그 뭐 제가 전달해드리는 곳에 조그마한 그래도 보탬이 됐으면 뭐 그분들한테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탬이 되지 않을까 해서 계획 중에 있고요. 내일은 또 이제 양양 쪽으로 가게 되는데, 양양 가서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정보라든지 뭐 이 바닷가 앞에서 저도 이게 태어나서 처음 이렇게 먹어보는데, 그쪽도 이제 바닷가 이제 거의 앞인데, 그래서 이쪽보다는 뭐 view가 이렇게 좋지 않아요. 바로 바다 view거든요, 여기는. 아무튼 영상 그러니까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올릴게요.